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는 내년도 국가연구개발사업 예산 배분 조정안을 심의하고 내년도 예산으로 총 21조 5천억 원을 확정했습니다. 이는 올해 대비 3조 4,500억 원이 감소한 금액입니다. 이에 대해 이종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은 이번 예산안은 비효율과 낭비 요인, 기득권과 칸막이를 없애는 신호탄이라며 임자가 정해져 있는 R&D, 나눠주기 R&D 등 그릇된 형태는 반드시 없애고 재발하지 않도록 연구과제 관리의 입구부터 출구까지 투명성과 신뢰성을 높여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여기서 절감한 예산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할 7대 핵심 분야인 바이오헬스, 인공지능, 사이버 보안, 양자, 반도체, 2차 전지, 우주 분야 예산을 대폭 확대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에 대해 과학기술계는 물가 상승률을 고려했을 때 연구개발에 들어가는 비용이 상당히 증가했는데 이번 예산 감축으로 연구개발이 위축되지는 않을까 우려하는 분위기입니다.